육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떨어진 반값으로 된 시골집을 하나 보겠습니다. 집이 뭐랄까요? 딱 시골집입니다. 그런데 있을 건 다 있어요. 자, 여기에 이런 창고도 있고요. 하늘도 있고 마당도 있는 그냥 시골집입니다. 사실 엄청 좋은 집은 아닙니다. 자, 삼천만 원이면 그래도 싸잖아요. 어딘데 이렇게 싸냐? 여기는 전라남도 곡성군 목사동면입니다. 목사동면. 목사동 면사무소. 여기에는 목사님들이 많이 사시나요? 아, 죄송합니다. 재미없죠. 자, 여기가 곡성에서도 제가 보니까 엄청나게 오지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여기 보이는 곡성군청까지 차로 삼십 분. 와, 엄청나게 오지입니다. 자연은 끝내줄 것 같은데 아, 살기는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도 삼천만 원에 시골집을 한번 사보고 싶다, 그런 분들 있을까요?